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월 십칠 일은 소방기술사 백삼십육 회 필기시험이 있었던 날입니다. 소방기술사 시험 응시하신 분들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도 사 교시 내내 꽉 시간을 꽉꽉 채워서 응시를 하고 왔는데, 예, 오늘 치른 소방기술사 백, 소방기술사 백삼십육 회 간단하게 좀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총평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대체로 평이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평이함 속에서 허를 찌르는 소문제가 다수 숨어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어, 아는 거네 하고 골랐다가 어, 이게 뭐지? 라는 물음표가 많이 들었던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른 지금, 어, 백삼십일 회부터 해서 백삼십오 회까지 중에서는 그래도 좀 평이한, 그래도 좀 평이하지 않았나. 상대적으로 그래도 좀 평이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, 저는 그래도 오십 점은 넘을 것 같은데, 어, 합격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총평과는 관계가 없지만 조금 특이한 점이라면 이, 삼, 사 교시 문제가 모두 한 페이지에 다 나왔더라고요. 뭐 시험을 보는 사람으로서는 편했는데 오히려 좀 이런 소문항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게 좀 있어야 좀 대제목 잡기가 편한데 그런 것들은 좀 아쉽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 문제별로 한번 복-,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교시입니다. 자, 일 번은 이제 엔에프피에이 칠십이에서 화재 시 화열에 의한 경로 잔존 능력의 레벨 영부터 사까지에 대해 설명하시오. 자, 이거는 저는 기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웬만한 교재에도 다 나와 있는 부분이고 레벨 사도 최근에 추가가 돼서 아마 출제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은이동 현상에 대한 문제인데, 아, 조금 더 몇 번 봤더라면 잘 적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는 주제라 고르기는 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거는 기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삼 번입니다. 소화약제로 사용되는 물에 대한, 물에 대해서 문제, 문제입니다. 이것도 기본 문제이고, 요 특히 상태도를 그릴 때는 뭐 임계점의 온도라던가 삼중점의 온도, 그리고 뭐 온도를 비롯한 압력 등을 다 적어줘야 하고, 또한 이렇게 물의 상태도는 특이하게 이 고체와 액체의 선이 기울기가 음의, 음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. 이런 것도 좀 간단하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사 번입니다. 역시나 위험물 문제는 출제가 되었고요. 이건 이제 특수 인화물 중에서 디에틸 에테르, 다이에틸 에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묻는 문제였습니다. 아마 이 일 번을 보고 뭘 적어야 될, 이거는 이거 어떻게 알아? 라고 생각해서 아마 고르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저는 전공이 화공이라서 이 디에틸 에테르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, 이를 통해서 분자식 당연히 알 수 있고, 지정수량은 당연히 오십 리터라고 외우는 것이고, 물론 끓는 점, 인화점, 발화점은 그냥 이제 저희 특수 인화물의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? 뭐 발화점 백 도씨 이하, 그리고 끓는 인화점 마이너스 이십 도씨 이하, 그리고 끓는 점 사십 도씨 이하. 요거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, 어, 그냥 끼워 맞췄습니다. 대충 뭐 마이너스 한 삼십 도쯤 되겠지. 그리고 뭐 끓는 점은 뭐 한 삼십, 뭐 이십오 도 정도? 요, 요렇게 예, 그냥 이렇게 찍었습니다. 쉽게 말해서. 그리고 증기 비중은 이 분자식을 알 수 있으므로 그에 따라서 분자량 알 수 있고, 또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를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증기 비중도 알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이, 삼, 사 번은 이제 교재에 있는 기본적인 내용이죠. 다음으로 오 번은 전기적 폭발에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을 설명하라고 했습니다. 아, 이거는 좀 전기랑 관련된 내용이라 전 다른 걸 고를 수 없어서 이 오 번을 풀기는 했지만 이건 조금 어려웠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최대한 이 전기적 폭발, 즉 전선에 뭐 과전류가 흐르거나 단락에 의해서 이렇게 전선의 피복이 이제 과열되고 부풀어 올라서 물리적으로 폭발을 하는 이 폭발로부터 어떤 것이 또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쓰라고 했는데 정신없어서 정확하는, 정확하게는 기억이 나지는 않네요. 그래도 뭐 대충 이렇게 막 얼버무려서 썼던 것 같습니다. 쉽게 말해서 소설을 썼죠. 네, 육 번은 이 착공신고 대상은 이게 제가 알기로는 감시제어반하고 옥내소화전 그리고 수신반 이렇게 알고, 이렇게만 알고 있습니다. 이게 아마 제가 소방 전기 공부할 때, 어, 외웠던 것 같은데 요거 이외에는 나머지 이, 삼 번은 아예 몰라서 차라리 이 번까지 알았다면 썼을 것 같은데 두 개 이상을 몰라서 얘는 고르지는 않았습니다. 아마 소방 관련 쪽 일하시는 분이라면 잘 알지, 알지 않으실까, 어, 생각합니다.
다음으로 칠 번 거실 제연 설비의 성능 확인 기준을 쓰고 적용상 현실적 문제점을 설명하시오. 이게 최근에 개정된 내용이긴 한데 참 요런, 요런 문제 때문에 소방기술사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게 뭔지는 알 것 같은데 막상 또 쓰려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죠. 물론 제가 제대로 뭐 외우지 않았, 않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제가 뭘 외우는지도 잘 구분을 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 요거는 좀 아예 틀린 답을 썼네요. 좀 아쉬운 문제이긴 합니다. 지금 다시 교재를 보니 충분히 쓸 수 있었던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이 시험장에서는 기억이 나지 않아서 어, 못 썼던 좀 아쉬운 문제였습니다. 팔 번은 이제 방수압력을 왜 이렇게 이하로 규정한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, 좀 이제 저는 이거는 살수 밀도, 즉 에이디디를 좀 연관시켜서 썼고, 또한 살수 패턴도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. 구 번은 이제 pipe shadow effect 기본 문제이죠. 이와 함께 이제 lodgement 현상, 뭐 skipping, 그리고 cold soldering까지 해서 이제 살수 밀도를 저해하는 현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셔야겠습니다. 네, 십 번은 정말 모르는 뭐, 어, 거라서 저는 고르지는 않았습니다. 신축 배관의 길이 제한 이유. 어, 팔 번과 같이 이유를 묻는 문제가 어, 두 개나 출제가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십일 번 방화 댐퍼의 성능 및 시험 기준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 이제 요거는 방화 댐퍼의 이제 내화 시험과 방연 시험 그리고 감열체 시험에 대해서 어, 묻는 문제입니다. 이 방화 댐퍼의 내화 시험에는 차, 차염성에 대한 내용만 들어가 있고, 방연 시험은 누설량이 영 점 구, 아, 오 미터 세제곱 per minute 미터 제곱, 그리고 감열체 시험은 최대 작동 온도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. 어, 얼추 비슷하게는 쓴 것 같은데, 어, 그래도 좋은 점수는 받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십이 번 또한 이제 방, 건축 방재에 해당하는 내용으로서 정말 기본 문제이지요. 요거는 정말 잘 준비를 해둬야 된다고 저도 강의에서 몇 번이나 강조를 했고, 어, 이렇게 시험에 출제가 되게 됩니다.
그래서 이것 또한 기본 문제이고, 저는 그래도 차, 그래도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기억이 나서 잘 쓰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십삼 번은 이제 위험성 평가에 대해 묻는 문제인데 뒤에서도 다루겠지만 이게 한 번 더 이십오 점짜리에도 나왔었습니다. 비슷한 문제로 이번 백삼십육 회에서. 근데 참 이거는 위험성 평가는 참 추상적이라 이게 봐도 봐도 참 잘 외워지지가 않아서 저는 아예 고르지는 않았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이 교시입니다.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딱 한 페이지에 이렇게 시험 문제가 다 들어가서 오히려 문제 보는 데는 이렇게 페이지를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돼서 좀 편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일 번입니다. 가스계 소화설비의 가스관 선택 밸브의 구조와 제품 검사 기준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 네, 요거는 정말 이제 뭐 제품 검사 기술 기준에 나올 법한 내용인데요. 관련 내용은 제가 보고 있는 교재에는 전혀 이런 선택 밸브의 구조까지, 선택 밸브에 대해서 나와 있지만 선택 밸브의 구조, 그리고 제품 검사 기준까지는 알 수가 없죠. 이것까지 공부하기도 너무 힘들고요. 그래서 일단 당연히 보자마자 얘는 풀지 말아야겠다라고 선택을 했고, 이 번은 이제 내진 설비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, 이제 교재에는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참 이게 외우기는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. 그래서 고르긴 골랐지만 좀 이제 소설을 같이 버무려서 어, 썼던 문제였습니다. 그래도 어, 나쁘지는 않았던 문제였는데 조금 아쉬웠던 어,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삼 번은 정말 이제 자신 있게 썼던 문제였는데 아마 많이들 고르셨을 것 같습니다. 에이셋과 알셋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들의 상관관계, 그리고 건물의 피난계획 수립 시 개선 방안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에이셋, 알셋 설명해주고 또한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이러한 피난 사항을 반영을 해서 피난계획 수립 시 어떻게 개선 방안을 세울 것인가, 이렇게 작성을 하라고 했습니다. 아마 이 문제는 이제 모범 답안이, 모범 답안이 있는 듯하고 많이들 잘 쓰셨을 것 같은, 어, 문제입니다. 네, 사 번입니다. 화재 발생 시 건축물에서 화염 확산 경로와 방화벽, 차연 시스템의 역할을 쓰고 설계 기준을 설명하시오. 이제 요거는, 어, 건축물에서 화염이 확산될 때 어떻게, 어느 방향으로 확산이 되고 또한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화벽과 차연 시스템에 대해서 쓰고 또한 해당 방화벽과 차연 시스템의 설계 기준을 설명하라는 문제입니다. 이제 화염 확산 경로는 아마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. 그 수직 개구부, 즉 계단실이나 승강로를 통해서 확산이 되는 것과 또 하나는 이제 외부의 개구부로, 개구부를 통해서 뭐 이제 leapfrog나 혹은 poke through 같은 방식으로 확산이 된다라는 것을 그림으로 그려줬고, 그럼 이것을 막으려면 방화벽과 차열 시스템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간단하게 작성을 했고, 또한 이 차열 시스템에는 저는 뭐 이 차열 시스템이라고 일부러 차열 시스템이라고 준 것 같고, 이 차열 시스템에는 뭐 방화 구획이라든지 방화벽, 내화 구조 이런 건축 방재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어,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설계 기준을 쓸 때 물론 이 많은 걸 다 쓰기에는 너무나 야, 시간도 부족하고 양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 방화벽도 방화구획도 내화 구조도 간단하게 좀 뭐 한두 줄 정도만 이렇게 쓰고 어, 넘겼었습니다. 다음으로 그래서 전 사 번 어, 좋은 문제라고 어, 생각합니다. 오 번은 고체 에어로졸의 자동 소화장치의 종류, 즉 고체 에어로졸에 대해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. 처음으로 기출되었던, 기출된 문제인데요. 참 이것도 법규랑 관련된 내용이 많아서 외우기가 참 쉽지 않았던 문제입니다. 막상 시험장에서 쓰려니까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. 기본 문제이긴 하지만 어, 저는 고르지는 않았던 문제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육 번 무선통신 보조 설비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이 전기적인 특성을 묻고 있는데 저는 요게 어떤 게 떠올랐냐면 그 임피던스 정합과 그리고 그레이딩, 이런 원래 기-, 교재에 있던 내용들이 떠올랐습니다. 물론 이게 완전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전기적인 특성이라는 게 이런 것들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절연체, 외피에 대한 시험 조건은 그냥 그럴듯한 내용으로 소설을 채웠습니다. 그래서 얘도 뭐 기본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, 괜찮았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다음으로 삼 교시입니다. 전자식 기동용 압력 스위치 구조 및 특징을 설명하고 압력 챔버 방식과 기동용 압력 스위치 방식의 방식을 유지관리 측면에서 비교 설명하라는 문제입니다. 요거는 전 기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교재에도 나와 있고 특히 압력 챔버 방식과 비교하는 표까지 교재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이 문제는 잘 숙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번 건설 현장의 전기 용접 작업의 화재 예방을 위하여 작업 전, 중, 후 안전조치 사항 및 임시 소방시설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시오. 자, 이거는 그동안 제가 백이십구 회부터 시험을 봤는데 어느 회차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요 각각의 출제된 것을 이렇게 짬뽕을 시켜서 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아마 제가 제 기억으로는 이 비산불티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는데 그것을 이제 용접 작업으로 단어를 바꿔서 냈고, 또 임시소방시설에 대해서도 문제 문제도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한 번 더 어, 출제가 되었죠. 이 임시소방시설은 잘 준비를 어, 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작업 전, 중, 후의 안전조치 사항을 좀 키워드를 잡아서 썼습니다. 뭐 용접 장치 혹은 용접 작업자라던가, 그리고 뭐 관리 감독자, 그리고 가연물 등을 이렇게 키워드를 나눠서 그냥 일일이 이렇게 다 그냥 번호를 매겨서 쓰기보다는 하나 키워드를 해주고 소, 소번호로 써주고 또 하나 키워드를 잡고 또 소번호 써주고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습니다. 이게 좀 더 보기가 좋고 뭔가 키워드를 하나 딱 제시를 해줘야 이 채점관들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삼 번입니다. 이제 정전기에 관련된 기본 문제입니다. 이건 당연히 잡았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 번 소화 용수 설비에 대한 문제인데, 사실 이 소화 용수 설비는 교재에 자세히 나와 있지도 않고 요거까지 다 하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잡지는 않았습니다. 오 번도 아까 일 교시에서 말씀드렸죠. 위험성 평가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다고. 그게 바로 요 문제입니다. 하지만 요것도 생각보다 잘 외우지도 않아서 그냥 저는 이제 투입한 시간 대비 효율이 좋지 않아서 아예 위험성 평가는 좀 재배제를 시켰습니다. 나오더라도 고르지 않는 걸로. 그래서 오 번도 풀지 않았고요. 육 번은, 육 번도 물분무 소화설비 보고 아싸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배수설비를 묻고 있죠. 그래서 아, 풀 게 없는데 이거라도 풀어야겠다 싶어서 풀기는 풀었는데 정말 소설로 어, 가득 채웠습니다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배수설비에 대한 내용이 교재에도 있기는 한데 정말 몇 줄 정도 있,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다 채우기는 어렵고 아마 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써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사 교시입니다. 분말 소화 약제에 대한 문제, 기본 문제죠. 구비 조건, 뭐 주성분, 적응화재, 소화작용 당연히 예, 알아, 알아야 되고, 침강, 침강시험은 조금 이제 교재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는 부분이라 요거는 살짝 소설을 써주었고, 비누화 현상도 당연히 잘 써주어야 되는 문제입니다. Hot smoke test 기본 문제입니다. 그리고 삼 번 소방시설의 설계에 대해서 정말 짧게 묻고 있는데 저는 삼 번과 육 번 중 고르다가 삼 번을 골랐습니다. 육 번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, 요게 이제 보, 즉 포켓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요거까지 제가 잘 쓸 자신은 없고 차라리 어, 남들 안 고를 것 같은 어, 삼 번을 골라서 차라리 소설을 그럴듯하게 쓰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정답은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일단 삼 번을 골랐고, 마지막으로 사 번, 두 번, 그리고 사 번은 이제 동파 메커니즘을 설명하고 동파 방지 방안, 그리고 동파 방지 방안 선택 시 우선 고려사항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. 아마 요게 최근에 이제 전기차 화재, 전기차 지하주차장 화재 대책에 대해, 대책에 관련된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이유는 이제 지하주차장에도 습식을 설치해야 된다고는 하지만, 그렇게 하라고 대책도 나왔지만 사실 동파 문제를 방지할 수 있는 마땅한 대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예외적으로 준비 작동식의 non-interlock 방식과 부압식은 허용해 주겠다라고 하지만 결국 근본적인 동파 방지 방안, 즉 습식이 가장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이 습식을 적용하되 동파 방지 방안에 대해서 과연 이 공부하는 수험생 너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? 를 묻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우선 고려사항에 이런 전기차 지하주차, 지하주차장 화재 대책에 대한 내용을 살짝 언급해 주는 것도 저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오 번은 당연히 모르는 문제여서 저는 넘겼습니다. 뭔가 피난용 승강기로 해서 어떻게 좀 비벼 좀 써볼까 했는데 그래도 다른 문제를 더 쓸만할 것 같아서 오 번은 당연히 오 번은 쓰지는 않았습니다. 네, 마지막 육 번입니다. 아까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교재에 아마 이렇게 보의 높이에 따라서 포켓의 안에 설치해야 되는지 혹은 보 아래도 설치가 가능한지 이런 내용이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방금 확인해 보니 어, 교재에도 엔에프 페이지 칠십이가 언급되어 있는 걸로 봐서 제가 생각한 그 내용이 맞았던 것 같긴 합니다. 이 보 사이에 설치하거나 보 아래에 설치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이 보의 간격에 따라서 감지기를 어디 설치해야 되는지 이게 정리된 부분이 있는데 아마 그거를 딱 묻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연계된 개선 방안 이런 것까지는 제가 알지 못했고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 육 번을 골랐어도 되었을 것 같기는 한데 음, 조금 어, 아쉬움이 남는 그런 문제이긴 합니다. 아마 이건 저는 그래도 육 번은 되게 좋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소방기술사 백삼십육 회 시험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복기를 해보았습니다.
지난 백삼십오 회 시험보다 좀 나아진 게 있다면 지금 좀 덜 피곤한 것 같, 덜 피곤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시험을 보고 와서 복귀를 하는 것 자체가 힘들긴 하지만 지난 한 재작년에 백이십구 회 시험 볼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험을 볼 때, 시험을 보고 정말 이렇게 제대로 머리, 머리에 뭐가 이렇게 뿌옇게 낀 것 같이 뭔가 참 두통이 엄청 심하더라고요. 그래도 좀 아는 거를 쓰려니 좀 그래도 편해진 것 같습니다. 언젠가 하다 보면 어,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복기를 했던 내용은 제 블로그에도 한 번 더 좀 자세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아이쿠준 길사였습니다. 백삼십육 회 시험 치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늘 하루는 푹 쉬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